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이탈리안 브레인롯 진화 2탄 지난 시간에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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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에서
Trallallero trallallà, bombardiro crocodilo. Scimpanzini bananini, wa wa wa, brr brr patapim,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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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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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lirili larila, pippi poppa, Pippo Peppe,
까지 진화를 했는데요.
오늘은 브레인롯 시티 지역에서 새로운 이탈리안 브레인롯으로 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레리나 카푸치나로 변신해보고 싶은데요.
아, 커피라면 저는 카푸치노 아사시노가 되어보고 싶어요.
대체 이런 캐릭터들은 어디서 자꾸 튀어나오는 거예요? 과연 오늘 진화하게 될 브레인롯 캐릭터는 누구일지 바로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일단 저희는 둘 다 지금 삐삐뽀빠 삐뽀빼빼 뭐더라? <laughs> 가 됐는데요.
그죠?
Pippi poppa, Pippo Peppe,
그 다음으로도 지금 브레인롯 시티에 여러 친구들이 있는데 바로 가서 진화를 해봐요.
좋아요. 이쪽으로 가야겠죠.
그러면 둥둥공원에서 이제 탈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저희가 도시로 왔습니다.
이제 여기 또 새로운 브레인롯 캐릭터가 많은데 잠깐만, 이건 뭐야?
그죠? 뭔가 기린인가요?
엥? 황소에다가 망치가 합쳐진 건가?
뭔가 <laughs> 굉장히 특이하죠?
<laughs> 그리고 여기에 개구리의 타이어가 합쳐진 것도 있어요.
응? 황금, 뭐요? 보네카 암바라부?
<laughs>
개구리? 환생하는 건가 봐요.
아, 환생도 할 수가 있구나.
그럼 여기서는 이거 판다를 잡아야 되나요?
빨간색 판다를 한번 잡아볼까요?
좋아요. 괜찮나요? 오, 엄청 세다.
저희 지금 엄청 센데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세진 이유가 있는데요.
뭐죠?
바로 짜란!
오.
리릴리 라릴라 펫을 받았어요.
아, 이게 2일차 접속했더니 주더라고요.
엄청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그죠?
요거 보세요.
아, 이렇게 작아지니까 귀엽네.
짜잔. <laughs> 여기 잘 보면은 신발도 신고 있습니다.
그죠?
<laughs> 리릴리 라릴라는
Lirili larila,
원래는 이런 캐릭터죠.
요렇게 생겼죠.
맞아요.
깨그.
근데 이쪽 오른쪽에 보니까 뭔가 무료 상자 있거든요? 이거 되는 건가요?
받아보자.
어? 진짜 준다.
우와!
오, 여기서 상자 하나 얻고 시작하면 좋겠어요.
무료 보석도 있어요.
어?
아, 이거 넘어오면은 새로운 걸 이렇게 받을 수가 있네.
아, 그러네요. 좋고요.
거기다가 또 지금 새로운 상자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오, 좋다.
이번에는 골드 상자예요.
응? 골드 상자.
이것도 한번 받아볼게요.
좋아, 열어보세요.
그럼 골드 상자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좋은 거 나올까요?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오, 파란색이네, 일단.
과연
어? 책?
우와!
뭔가? 책 같은 걸 얻었습니다.
오, 마법서 이런 건가?
능력이 뭘까요?
와, 엄청 좋아지는데요?
오! 뭔가 펫처럼 경험치 증가도 있고 데미지도 늘어나고 좋습니다.
굉장히 좋죠?
그죠?
Bombombini Gusini.
저 잡다 보니까 새로운 캐릭터로 또 진화를 했거든요.
어? 귀여운 오리인가요?
이 캐릭터의 이름은
Bombombini Gusini.
봄봄비니 구지니라고 하는데요.
오, 굉장히 중독성이 있습니다. 뭐랑 뭐랑 합쳐진 거죠?
찾아보니까 전투기랑 거위가 합쳐진 캐릭터인가 봐요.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 친구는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랑 대립하는 경쟁자인가 봐요.
아, 그죠?
그러면서 형제이기도 하대요.
형제.
어쩐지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맞아요.
하지만 여기서는
제가 옆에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형제, 형제.
형제입니다. <laughs> 아무리 봐도 크로코딜로가 더 세 보이는데 말이죠.
<laughs> 공격! <laughs> 당연히 악어가 더 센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하지만 여기서는
Bombombini Gusini.
봄봄비니 구지니가 더 세다는 거.
아, 구진이 셉니다.
그럼 한번 공격해보자.
좋아요.
얼마나 강할지. 우와!
오!
오! 판단 3번이면은 공격 끝나는데요?
판단은 이제 금방이고, 저희 금방 또 레벨업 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와, 또 그 다음 <laughs> 캐릭터는 누가 나올까요?
정말 상상도 안 가요.
아니, 지금 빠상님이랑 둘이 이 구진이로 이렇게 공격하고 있으니까 비둘기들 같지 않나요?
<laughs> 잠깐만.
<laughs>
아, 비둘기들.
그냥 옷 입은 비둘기 같아.
맞아요.
<laughs> 그럼 봄봄비니 구진이는 이제 타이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타이어.
타이어 냠냠, 타이어 냠냠.
타이어를 먹는 우리.
<laughs> 아, 이거 공격하다 보면은 타이어랑 합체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새로운 brainrot이 생길 수 있겠죠?
그니까요. 그죠? 그거 하면 이제 레벨업 하는 거 아닌가요?
레벨업!
과연?
짜란!
Ballerina
뭐야?
우와! 발레리나 카푸치노.
Cappuccina.
아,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아는 모습이랑 좀 다르게 생겼는데요?
저 카푸치노 하나 주세요.
<laughs> 아니, 잠깐만.
원래 어떻게 생겼죠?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원래는 발레리나 카푸치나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아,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발레리나면서 카푸치노거든요.
아니, 밑에 보니까 발레리나랑 카푸치노랑 합쳤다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하지만 로블록스 발레리나 카푸치나는 <laughs> 조금 무섭게 생겼어요.
그죠?
약간 퉁퉁퉁 사후르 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완전 다른데요.
<laughs>
이제 코뿔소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잡네, 잡네.
오, 오케이.
아니, 음악을 사랑하는 발레리나들이 이렇게 <laughs> 코플소를 공격해도 되는 건가요?
<laughs> 그니까요.
그 다음 캐릭터는?
과연
두구두구.
Boneca
짜란!
오!
Ambalabu.
아!
우와! 뭐야? 아, 얘랑 똑같이 생겼네. 지금 공격을 하는 걸 보면 요렇게 공격을 하네요. 그냥 진짜 타이어인데?
<laughs> 타이어인데 발이 인간 발입니다.
<laughs> 뭘로 공격하지? 약간 새처럼 쪼고 있어요. 이 캐릭터의 이름은 보네카 암발라부라고 하네요.
Boneca Ambalabu.
발음이 굉장하죠?
그죠, 그죠?
이제 그 다음에 뭔가 아까 그 황소 친구 같은데?
기린? 아,
그리고 우주 같은 친구랑 그 다음에가 기린인가? 이렇게 3명만 남았거든요.
그죠? 그리고 여기 마을 보다 보니까 이상한 게 있습니다. 하마, 선인장 같은 하마가 있습니다.
뭐야? <laughs> 우와, 선인장이랑 하마랑 발이 합쳐진 건가 봐.
그니까요.
저 얘도 찾아볼게요. 일각토 히포포타모래요.
오, 잠깐만.
<laughs>
이름이 굉장히 어렵고요.
하마랑 선인장이랑 샌들이 합쳐진 캐릭터라고 합니다.
어떻게 저걸 합칠 생각을 했을까요?
뒤에 작게 그려져 있는 변기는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변기도 있었네.
<laughs> 근데 여기서 자꾸 환생을 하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죠?
한번 가볼까?
환생하면 뭐 강해지나요?
아, 환생을 하면은 힘도 더 강해지고 경험치도 2배로 얻을 수가 있고 퀘스트도 할 수가 있대요.
그럼 어떻게 저희 환생을 한번 할까요?
그러면 저희 보네카까지 됐으니까 환생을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laughs> 이 날개 달린 모습 너무 귀엽죠?
<laughs> 그림이 귀엽네요.
다음, 환생!
환생! 하면, 오, 뭐야.
우와! 빨려 들어가고 있어.
들어간다. 들어가요. 뭐야, 보네카.
짜란! <laughs> 터졌는데? 에?
뭐죠? 왜 생각보다 멋있는데?
오!
아, 퀘스트 생기고, 이제 경험치 2배니까, 금방.
아, 저희 다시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가 됐거든요?
<laughs> 자, 후루.
<laughs>
그죠? 아, 오른쪽에 퀘스트가 있습니다.
요거를 깨면은 이제 아이템도 받을 수가 있고요.
좋은 게 생겼네요.
우와, 여기 받으세요 돼 있어.
이것도 먹고 해야겠어요, 물약.
물약도 전부 받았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저희는 일단 보네카 암발라부까지 키워야겠죠?
다시 금방 돌아오도록
Trallallero trallallà.
<laughs> 좋아요.
하겠습니다.
아니, 사과 하나 깨니까 그냥 바로
<laughs> 바로
Trallallero trallallà.
변신합니다.
진화하네.
그러니까 이제 엄청 저희 기본적으로 세니까 그냥 바로 변신합니다.
Scimpanzini bananini. Wa wa wa.
뭐야, 한 방만 해도 변신되잖아.
침팬지니? <laughs> 그니까요.
<laughs>
저희가 환생하고 지금 보네카 암발라부까지 왔는데 한 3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엄청 강해졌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하나 잡으면은 다음 게 되거든요. 뭐가 될까요?
뭐야? <laughs> 앞에서 먼저 진화했어요.
뭐야? 아! 이게 그거네요.
빨리 저희도 진화해봐요.
좋아요. 저 친구 이름 궁금합니다.
컴프레서 잡자. 과연 이름이 뭘까요?
저 친구 이름은
Cravelino Cecchi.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에?
뭐죠?
뭐야? <laughs> 아, 진짜 못인데 이름을 다시 봐볼게요.
뭐죠? 좋아요.
이 친구의 이름은
Cravelino Cecchi.
까라펠리노 제키치노라고 하네요.
Cravelino Cecchi.
발음이 재밌어요.
아, 이거 외우기가 너무 힘든데?
Cravelino Cecchi.
까라펠리노 제키치노. 오케이.
아, 저 퉁퉁퉁 사후르밖에 모르겠어요.
이름 너무 어려워.
까라벨리노. 아, 또 까먹었어요.
체키치노.
Cravellino Cecci.
체키치노라고 부를게요.
체키치노, 체키치노.
체키치노.
저 이제 랩 할 것 같은데?
La vacca Saturno Saturnita.
우와! 우와!
뭐야? 발음 너무 어려워요. 뭐요? 뭘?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La vacca Saturno Saturnita.
와, 진짜 어렵다.
La vacca Saturno Saturnita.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 친구는 뭐죠? 토성! 이게 토성인가봐요.
아, 토성이랑 소랑 발이 합쳐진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라고 하는데요.
소랑 발. <laughs> 아니, 아, 왜 이렇게 발을 좋아하죠?
<laughs> 큰 왕발이 되게 많아.
발. 그죠? 왕발, 샌들, 뭐 이런 거요. 그죠?
그리고 설명을 보니까 블랙홀 같은 우주급 스케일의 능력을 소유한 최상위권 강자래요.
저 눈 좀 보세요, 눈.
<laughs> 너무 부릅뜨고 있잖아.
눈 부릅뜨고 있죠? 이렇게 먹듯이 이렇게 하거든요?
그냥 풀 먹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는 맑은 눈인데, 그죠?
얘는 너무 부릅뜨고 있습니다.
네.
근데 충격적인 사실, 이렇게 무시무시한 최강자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가 있는데 사람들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죠? <laughs> 맞아요. 관심도 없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 이번 브레인롯 시티 보스가 이 친구인가 봐요.
아,
그럼 사투르니타 대 사투르니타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공격, 뭐야, 오!
공격해! 우와!
야, 우리는 그냥 먹는데 얘는 막 전기하네.
전기 나오는데? 그니까요, 점프하면서.
그죠? 지금 친구도 왔습니다.
지금 사투르니타가 3명이나 있습니다.
경험치. 오!
우와!
힘을 합쳐가지고 겨우 잡았습니다.
오, 잘한다, 잘한다.
좋고요.
이제 진화? 진화?
진짜로 진짜?
우와!
Ganganzelli Trulala.
뭐야?
오, 뭐야? <laughs>
왜? 뭐죠?
뭐야, 엄청 강해졌잖아.
오렌지 근육.
아까보다 훨씬 강해 보이는데?
그니까요.
Ganganzelli Trulala.
뭐라고요? 젤리토랄라?
Ganganzelli Trulala.
젤리토랄라요?
오, 뭐 되게 이름이 특이합니다.
뭐야, 저랑 닮았어요.
안녕하세요. 오렌지 친구들이죠.
저는 우딘딘딘둔 만딘딘딘둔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제 이름을 꼭 기억해주세요.
네.
<laughs> 오! 아니 잠깐만, 너무 강하잖아.
오. 이제 근육팔로 엄청나게 때립니다.
뭐야, 지금까지 나온 애들 중에 제일 강해 보여요.
엄청 세요.
이제 이렇게 멋있는 트롤랄라에서 거의 진화할 때가 다 됐거든요.
그죠? 바로 레벨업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라릴라 사막에 있는 새로운 캐릭터가 된다는데 과연 어떤 캐릭터로 진화가 될지.
과연? 보여주세요.
트롤랄라 진화!
과연, 뭐야?
Racuni cunicuni watermeloni.
짜란, 뭐야, 너무 귀엽잖아.
오,
아, 너무 조그매졌어요. 아까 되게 강해 보였는데?
그죠?
<laughs>
뭐죠? 라쿤이랑 수박이랑 합쳤나봐요.
Racuni cunicuni watermeloni.
<laughs> 이름이 너무 어려워.
Racuni cunicuni watermeloni.
<laughs>
라꾸니꾸니꾸니 워러멜루니라고 하네요.
아, 엄청 귀엽네요.
보니까 수박이랑 합쳐진 캐릭터가 되게 많거든요.
그죠?
기린 수박도 있고
악어도 있고요.
얼룩말 수박도 있네요.
그러네요.
그런데 이 친구는 안 나와 있는데 엄청나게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름도 귀여워요. 그러면 저희 이제 레벨 15가 됐으니 브레인롯 시티를 한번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다음 지역으로 가봅시다.
랑꼴랑꼴링꼬니. 우와, 랄릴라 사막에 도착했어요.
오, 도착했어요. 오, 진짜 사막이네.
여기는 사막이어가지고 선인장이 잔뜩 있네요.
그니까요.
그리고 저 좀 이상한 걸 발견했거든요.
뭐죠? 뭐야?
여기에 퉁퉁 사후르가 <laughs> 실험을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퉁퉁퉁 사후르가? 아, 뭔가 애완동물끼리 합쳐질 수 있나 봐요.
아, 진화시키는 건가 보다.
진화도 할 수 있고. 뭐야? 앞에 막 무서운 고릴라가 있습니다.
에? 수박 고릴라다, 수박 고릴라.
엄청 강해 보이죠?
뭐야, 이 물고기 고릴라도 있는데요? <laughs> 여기에도 이상한 brainrot이 잔뜩 있었습니다.
그죠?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은 피피포파에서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로 진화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이탈리안 브레인롯 캐릭터 중에 어떤 친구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